자, 송이 보고 싶은데 가봐. 꽃 있는데 가봐. 꽃 있는데. 저 꽃 피는데 가봐. 꽃 피는데 가보자. 저 가보자. 자, 여기 꽃 피는데 송이야, 여기 꽃. 여기 꽃 있네. 꽃. 여기도 있네, 여기도. 와, 여기도 꽃 피네요. 요, 요, 요 꽃 피는 거야. 요거 꽃 피는 거야. 여기도 꽃 있다. 여기도 꽃 있다. 송이야, 요 새끼 쳤다. 요 봐라. 우와, 조롱조롱 달렸다. 우와, 많다, 그치? 가자. 송이 여기, 오, 신신구 들어가서 이리 와, 안 돼. 송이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신신구 밭 가보면 어떡해. 신 닦아야 되는데. 자, 얘 더 놀아. 그 가시 있다. 아야 한다, 이거도. 이거, 이것도 꽃이야, 송이야, 이거도. 응? <laughs> 그거 있어. 어디가? 됐다, 이제 와. 들어와. 방에서 이제 햇님 찌자, 이리 와.